똘마나, 똘마나. 아이고, 저 앉아있다가 내 차를 보더니만 일어나서 나오더라고. 아이고, 아이고. 꼬리 쳐. 이리 와, 똘마니 이리 와. 아이고, 불쌍해라. 이리 와, 똘마니 이리 와, 일로 와, 이리 와, 이리 와. 근데 행운이 어디 갔니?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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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행운이 어디 갔어? 너만 있어? 이게 다 뭐가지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를 자, 그렇지. 이렇게 받아 먹어야 또 정이 들지. 그치? 응? 행운이 어디 갔어? 네 짝꿍. 야, 이 새끼 장어죽 다 마셨, 다 먹었네. 자, 또 하나 줄게. 또 하나 줄게. 자, 자, 먹어. 야, 개병대도 이렇게 한 방에 이렇게 이만한 양을 안 먹는다. 아이고, 씨, 아이고, 씨, 다 떨어졌다. 아이고. 자, 응. 저 내 친구 왔다. 오늘 전어 회 먹으러 가, 가거든요. 야, 근데 행운이 어디 갔지? 야, 이 자식이 여기서 앉아갖고 지, 집 앞에 앉아있다가 내 차를 보니까 얼른 일어나서 내 차를 따라오다가 그, 야, 거기 있잖아. 개병대 앞으로 가니까 개병대에서 하도 소리 지르고 하니까 이 새끼가 거기에 서서 더 이상 안 오더라고. 먹고 있어. 간다. 이라, 이라. 어. 어, <laughs> 물 것 같아. 야, 먹어 임마. 똘마나, 아이고 왔어. 어, 행운이 왔어. 야, 너 어디 갔다 왔냐? 똘마니 왔어. 다, 다 먹었어, 목뼈? <laughs> 이 새끼 꼬랑지 치는 거 좀 봐. <laughs> 자, 이게 소주병인데? 나 오늘 소주 네 병 먹었어. 응? 똘마나. 에이그, 어이구, 잘 먹었구나. 이 새끼 꼬랑지 치면서. 음, <laughs> 아이고, 자, 이거 소주 네 병 먹었거든. 이게 병이 이뻐가지고 여기다 간장 담으려고 갖고 왔지. 행운이, 너 간식 못 먹었지 너? 아이고, 이 새끼야. 그 여기 붙어 있어야지. 어디 자꾸 또 싸돌아댕겨. 일로 너, 너 잠깐만. 너 그, 그 애는 좋, 사료는 좋나?
에이구, 이제 네 개가 돼가, 돼가는 것 같다, 야. 오, 에헤이. 아헐, 그러면 안 되지. 이 새끼야, 밥 주는 사람도 몰라. 이 새끼 머저리 같은 새끼 이거. 응? 좀 더 친해져야 되겠다, 야, 너도. 그래도 야, 보고 꼬랑지 치면서 오네. 참. 아, 이 카메라 맨날 켜고 다닐 수도 없고 참. 어, 있어, 있어, 있어. 어, 있어, 있어. 어, 사료는 있더라 보니까. 행운이. 얘 어디, 어디 이게 싸돌아다니면서 얻어 먹지도 못했네. 저 빼짝 마른 거 보니까. 들어가. 아이고.